근데 그때만 해도 좀 밝아가지고. <laughs> 밝았어. 일상생활도 밝았던 것 같아요. 일상생활도. 저희 아파트가 있거든요. 아파트 이제 16층인데 놀이터가 다 보여. 그래서 이제 놀이터 보면 이제 우리 저희 딸 셋이 있어. 딸 초딩 둘에 유딩 하나 이렇게 딸 셋이 있는데 초딩 둘 맨날 놀이터에 놀고 있는 거 보고 그래서 근데 이 뒤쪽에 또 공터가 있어. 공터. 공터에 이제 뭐가 이제 들어오려고 상가 같은 거 들어오려고 하는데 아직도 공터인데 여기는 <clears throat> 여기 막 자동차도 대놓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 뭐 자전거도 대놓고 여기 이제 오토바이들 몇 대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있는 공터거든. 응? 근데 이제 제 출근은 이제 우리가 보통 GT 3시에 출근하니까 응? 평달에는 3시 한 집 2시쯤 됐나? 이제 집에 나가려고 하는데 이제 뭐 하나? 그래서 밖에 그냥 쓱 본 거야. 애들 지금 학교에서 오나? 이거 학교에서 오는 것도 보이니까 우리 딸도 오나 하고 봤는데 안 보이는데 이 공터에 오토바이가 있는데 중학생들 한 3명이서 뭘 막 하고 있는 거야. 뭘 하는지 잘 안 보여. 그래가지고 제가 출근해야 되는 시간 다 됐지만 너무 호기심에 와이프한테 그 집에 그 애들 가지고 노는 망원경 있지 않냐. 그래서 가져와 봐라 그랬더니 뭔데? 그랬더니 줘봐봐, 빨리 줘봐봐. 이렇게 제가 그래서 봤어. 이렇게 봤더니 걔네들이 오토바이랑 스쿠터 되게 제일 이쁜 거를 가지고 뭐 이렇게 막 쑤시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그걸 훔쳐가려고 막 이렇게 쳐서 어떻게든 시동 걸어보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 거야. 근데 저도 모르게 이제 응원하는 마음으로 보고 있는 거죠. 계속. <laughs> 좀 더, 좀 더 될 것 같아. 막 이러면서 보고 있는데 와이프가 빨리 출근하라고. 그런데 이제 너무 이게 궁금해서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출근하는 길에 들리려고 나가서 출근하는 길에 몰래 몰래 차 간 거죠. 이렇게 슬금슬금 다가가지고 뭐 하나 진짜 성공했나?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걔네가 내가 너네 뭐 하니? 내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걔네가 막 깜짝 놀라가지고 저한테 뭐 들킨 애들처럼 왜 그러세요? 뭐 이러길래 아니야 그냥 하던 거 해. 그냥 뭐 하나 궁금해서 그랬더니 옆에 저 지나간 척하고 쓱 계속 옆에서 지켜봤어. 그랬더니 걔네가 이렇게 뻘쭘하게 쳐다보면서 뭐 계속 하는 거야 그냥. 경계심을 풀고. 근데 너무 답답한 거야. 될 리가 있나. 근데 내가 하면 될 거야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가지고 얘들 잠깐 줘봐. 아저씨 한 번만 해볼게. 한 번만 해보면 안 될까? 네, 그랬더니 아저씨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랬더니 얘들이 아 뭐예요? 그래서 진짜 한 번만 할 수 있을 것 같아. 한 번만 기회를 줘. 이렇게 해서 제가 받아가지고 애들 다 막 애들이 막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제가 이제 쑤시기 시작하는데 걸릴 것 같은데 막 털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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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안 되는 거. 아 이상하다. 그러니까는 이제 걔네들 기다리다가 아유 아저씨 저리 가세요. 뭐 저 짜증을 내는 거야 이제. 그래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. 그랬더니 걔네가 아니라고 막 뺏는 거야. 그래서 아저씨 그러면 아저씨 그냥 키 아무거나 있는 거야 돌려보자. 그래서 이거 뭐 되지 않을까? 이거 그냥 들어가지 않을까? 그래서 이게 홈을 맞으려나? 그래서 제가 그러면 넣었어. 근데 그게 맞는 거야. 근데 야 이거 뭐야? 이거 괜히 돌렸다 이거 안 빠지는 거 아닌지 몰라? 그랬더니 애들이 막 돌려봐요, 돌려봐요 이러는 거. 그래? 이거 돌려볼까? 아씨 어떡하지? 그래서 돌려서 붕 걸리는 거죠. 애들이 와! 제 거거든요, 오토바이.
제 건데 이 새끼들이 훔쳐가려고 해가지고 위에서부터 계속 보고 있는 거야. 훔쳐가면 어떡하지? 훔쳐가면 어떡하지? 이러면서 보고 있는데 얘들 놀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애들이 막 와! 와! 하고서 환호성을 하다가 한 명이 눈치가 빠른 애가 아! 좆됐다! 튀어! 이렇게 튀어! 하고서 걔가 미친 듯이 뛰어가니까 애들도 뭔지 모르고 도망가는 거야. 저는 얘네들을 뭘 어떻게 잡아서 혼내고 그럴 생각으로 간 건 아니에요. 제 오토바이를 보호하고 싶었던 거지. 얘를 혼낼 생각이 제가 그렇게 교육자적 마인드가 있진 않다 이거. 근데 얘네가 도망가! 라고 했기 때문에 역할이 부여가 됐어. 난 추격자가 된 거죠. 도망가 했으니까 잡아야죠. <laughs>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네 때문에 잡기 시작했어. 오토바이를 타고 물을 가는데 그 중에 셋 중에 하나 아직도 기억나. 저보다 더 뚱뚱한 친구가 잘 못 뛰는 거야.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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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못 뛰어. 그래서 제가 거의 시속을 맞춰준다고 거의 10km, 15km 되게 되게 어우 진짜 가기도 힘들 정도로 부릉부릉 조금씩 속도 늦춰가는데도 못 도망가고 다른 애들 다 도망갔는데 혼자서 이렇게 타고 가는데 야! 경찰서 가자 이 새끼야! 이러면서 통 치면 이거 아! 막 아! 소리 지르는데 앞에 쭉 가서 봤더니 막 울면서 가는 거야. 막 울면서 막 살려주세요! 제가 뭐 잘못했어요! 막 이러면서 경찰서 가자! 이러면서 그래서 아파트 단지랑 두 바퀴 돌았어. 걔가 막 토하려고 하더라고. 너무 재밌어서 두 바퀴 돌고 있는데 이제 지나가던 우리 두 딸이 친구들이랑 지나가고 있었는데 아빠 그만 좀 해! 이래가지고 <laughs> 아빠 그만 좀 해! 창피해! 이래가지고 제가 멈추고 그거 그대로 타고 GT로 왔거든요. <laughs> 이때만 해도 좀 이런 에피소드들이 있을 만한 성격이었다는 거.